안녕하세요, 타일러맘입니다. 오늘은 스탬핑업의 클링 스탬프 구입 시 어떻게 조립하는지 보여드리는 간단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스탬프들은 이번에 새로 구입한 스탬핑업의 stamping들인데요. 뚜껑을 열어서 안을 보시게 되면 어, 조립 전에 스티커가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스탬프, 그 옆에는 설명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설명서를 바탕으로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스탬프고요. 스탬프 뒤에는 스티커가 붙어 있죠. 다른 제품으로는 아, 이 포토폴리머 제품인데요. 포토폴리머는 어, 다른 그 stamping 그 제조사에서는 클리어 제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요 그 투명한 것을 띄워 가지고 아크릴에 붙여 가지고 띄었다 붙였다 하는 제품이 일반적이고 가격이 좀 더 저렴해요. 그래서 어, 클링과 같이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싸고 편리하게 이용해서 대부분 이렇게 스탬프가 나오고 있지만 아, 오늘 보여드릴 거는 클링 스탬프의 조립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티커 부분에 이제 양쪽에 있는데요. 이제 한쪽은 어, 이렇게 칼집이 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스탬프를 하나 뜯어가지고 뒤에 있는 종이를 띄워가지고 스탬프의 종이를 띄웁니다. 아주 끈적거리진 않고요. 그 뒤에다 이제 스티커를 붙일 텐데요. 칼집이 나 있는 부분에 한쪽을 띄어서 그 다음에 요거를 방향 딱 맞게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종이를 다시 떼어내어도 되는데요. 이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더 끈적거리게 돼요. 뒷부분이 굉장히 끈적거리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하나 넣어놓고 또 다른 스탬프를 하나 띄워가지고 종이를 띄워가지고 같은 방법으로 칼집 나 있는 부분에 떼서, 그리고 이번엔 두 개를 다 떼어가지고 거기 자리에 붙인 다음에 이렇게 주면 금방 완성이 됩니다.
를 해서 조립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Cling stamp는 clear stamp보다 접착력이 강하고 고무로 된 stamp이기 때문에 잉크가 더 잘 먹고 선명하게 찍혀서 clear stamp보다는 더 세밀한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더 예쁜 stamp가 많아요. 스탬핀업을 처음으로 접하신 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타일러맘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